안녕하세요. 러블리 유빈입니다. 자, 짐볼 2편을 이용할 건데요. 조금 앞에는 편하고 쉬웠다면 지금은 조금 하드 동작이 들어갈 거예요. 여러분도 올드보이에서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유지태가 다리를 번쩍 드는 동작이 들어갈 건데요. 자, 그 동작을 진행하기 위해서 먼저 최대한 짐볼을 허벅지 가까이로 붙이고 손을 앞쪽에 뻗어서 이렇게 플랭크 자세를 먼저 만들어요. 그리고 매트를 잡아 당기는 느낌을 가지기 위해서 매트를 잡고요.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며 천천히 다리를 띄워주셔서 팔꿈치를 바닥, 중요 포인트가 벌어지지 않도록 하시고 요 동작을 하시면 엉덩이가 up을 많이 되면서 허리도 강화되세요. 자, 1, 2, 3, 4 정말 많이 들어오죠? 들여 마시고 내쉬며 1, 2, 3, 4 다시 1, 2, 3, 4 여기서 발을 붙였다 떼 해줄게요. 1, 2, 3, 4, 5, 6, 7, 8. 중심 잡고 팔꿈치 펴시고 그 상태에서 손으로 바닥을 밀어서 이렇게 down dog까지 해주시면 돼요. 요게 한 세트시고 요거를 3번 정도 진행해 주시면 엉덩이도 엄청 up되고 허리도 강화됩니다. 지금 보시는 동영상 좋아요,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. 네이버TV, 카카오TV, 유튜브, 빙글에서도 보실 수 있으니까 꼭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. 봐주세요. 저희 핏분 유빈 요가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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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주세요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나마스테.